이게머리를닦고싶다는연지씨보라카이 오면, 은꼭해야만 하는 그런 것 같다. 아이는는하게이 겸이는 딱딱하게. 이겸이도 딱딱하게. 이이프라인이 겸이는 딱딱하게. 이겸이 보라카이 왔다고 레게머리를 따붙는 아이들 여기 아니면 또 언제 해볼까? 와 왓츠 빠빠 왓츠 빠빠 왓츠 빠빠 됐다 왜요? 언니께 더 이뻐보여요? 까니 까니는 색깔을 안 넣었어? 마음에 like 매드맥스에요? <laughs> 보라카이를 걷다보면 따갈로그 소리를 쉽게 들을 수 있다 세부지역 말인 비사요는 뭔가 싸우는 느낌이지만 따갈로그어는 뭔가 입으로 기타를 치는 것 같다 띵가띵가따요 띵가띵가따요 띵가팅가타요땡가띵가 따가요 땅땅 팅기 땅가 땅땅 둥기다 땅가다 둥구 궁기다 쿵구 따다락쿵거따다쿵거 따락 연지씨 I can speak Tagalog 기팅기 땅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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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가요 봐, 세미이지 위아래로 12km인 보라카이 섬 지금 걷고 있는 화이트 비치는 무려 4km라고 한다. 아이들과 걸어서는 다시 돌아오기 엄두가 안 나는 거리. 또또 <목소리도> 왔다. <laughs> 또. 물도 또 와. 어, 런. sc 으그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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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비코산 오르노라사으로 간다. 왜나이 왜나이 에스크뎀? 데이 300 f o 30 minutes. You ask her. Let's see if local if l local o 패들보트 가격을 물어보러 가는 연지 씨. 피나이 아빠가 물어봤을 때는 300 페소에 30분. 과연 로컬 사람이 물어보면 더 싸질까? 크라이스잖아뉴스로컬이면150티래매 150. 나난또 아, 이네로컬리 코리아노 쌤이네요. 어,

아, 예. 드론이 안된다는 보라카이 근데 한명만 오면 될거 세명이서 와가지고

아, 고고마 피나이 아빠의 반응이 원하던 반응이 아니었던 걸까? 한창 겁을 주다 주의만 주겠다는 남자들. 태생적으로 호구인 피나이 아빠. 이번엔 느낌이 이상했다. 상사가 올 거라길래 알겠다고 기다리겠다고 했다니 유야무야 상황 종료. How much is the sailing boat? Sailing boat that one is yeah. maximum of four p a c k s That yeah. is just only 3500. e five h ah, o n e h o n board. It's a free week one. Not yet planned, but we are still thinking what you gonna do.

물고기 봤어요? 근데 왜 이렇게 달달달 떨어요 말하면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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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신났네. 신났어. 하죠. 아주 <laughs> i the going 하루종일 내린 비에 원하던 보라카이 경치를 못봤다 애써 갖고 온 드론도 못날리고 생각 같지 않았던 보라카이 첫날 덕분에 새초미와 쬐까니는 하루종일 물놀이를 했다 딸들에게는 이게 바로 원하던 여행 오늘도 이렇게 보라카이의 하루가 간다